할렐루야. 오늘은 로마서를 정리하는 날입니다. 로마서는 여러분 바울이 교회를 향해 쓴 서신 중에서 가장 긴 편지입니다. 바울은 제3차 선교 여행 도중에 고린도에서 로마서를 썼을 것입니다. 고린도의 항구 도시에 세워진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인 뵈뵈가 바울의 편지를 로마 교회에 전달했을 것이라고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당시 로마 교회는 유대인 그리스도인과 이방인 그리스도인으로 구성되어 있었던 그 시대적인 상황을 우리가 고려해 볼 때 이 유대인 그리스도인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또한 갈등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모세 율법과 유대 관습을 지킨 반면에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 율법에 얽매이는 삶을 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그들 안에는 서로 의견이 일치되지 않는 문제들이 생기게 되고 구약의 음식법이나 할례, 안식일 규례와 같은 유대 율법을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지켜야 하는지에 대한 첨예한 논란이 그 당시에 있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 한 주간 동안 읽은 이 로마서를 우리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장의 3장의 그런 주제로 본다면 스스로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우리 인간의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로마서 이 도입부에 바울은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가르칩니다. 또한 인간 본성의 악을 신랄하게 그렇게 고발하고 있는데요. 율법을 받은 유대인들은 그 율법을 지키지 못했을 뿐 아니라 이방인들을 함부로 정죄하게 됩니다. 그러나 유대인이라고 하나님의 의를 충족시킬 수는 없었죠. 인간 스스로 하나님의 의를 충족시킬 수 없었기 때문에 모든 인간은 구원을 받을 수 없는 비참한 상태에 빠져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요. 2일차 가서 우리 로마서 4장과 6장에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유대인의 조상인 아브라함 역시 행위로 구원받은 것이 아님을 강조합니다. 그 역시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됩니다. 바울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로 인해 죽으셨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 부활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그분을 믿음으로써 의롭다 하심을 받았기 때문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을 누릴 것을 권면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바울은 아담과 그리스도를 비교하면서 구원에 관해 설명하고 있는 것이 4장과 6장의 말씀인데요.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한 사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는 거예요. 바울은 이제 우리의 옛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가르칩니다. 이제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니라 의의 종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7장, 8장은 율법이 아니라 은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바울은 율법이 우리의 죄를 고발하는 역할을 했다고 말합니다. 우리 속사람은 율법의 가르침과 반대되는 삶을 지향하고 선을 행할 능력과 의지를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은 우리를 얽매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우리의 연약한 육신은 율법의 요구를 이룰 수 없지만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이룰 수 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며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에 그 무엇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로마서 9장에서 11장까지는 차별 없이 부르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바울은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에 대한 가르침을 다시 이어나가고 있는 장이 9장에서 11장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에게 구원이 임한다는 것인데, 이것은 마치 비유로 토기장이에게 자신이 원하는 것을 빚을 권리가 있는 것과 마찬가지다라고 말씀합니다. 유대인들은 먼저 선택을 받기는 했지만 율법의 의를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모든 이방인에게도 구원의 문을 열어주셨다라는 거예요. 믿음은 율법이 아니라 복음을 듣는 데서 시작된다. 이 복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비롯된 것이다 라고 말씀하면서 수많은 이방인이 구원을 받았지만 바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시지 않는다고 가르칩니다. 언젠가 이스라엘도 하나님의 때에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로마서 12장에서 14장까지는 복음을 받아들인 자의 삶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복음의 원리를 세밀하게 설명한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인의 삶을 언급합니다.
이제 더 이상 희생제사는 필요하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대신 우리는 우리 몸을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거룩한 제물, living sacrifice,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야 한다라고 로마서 12장에 말씀하죠. 바울은 이 세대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모습을 살아내야 한다라고 선포합니다. 그리스도인은 형제를 사랑하는 것을 넘어서 원수를 사랑으로 품어줘야 되고 세상의 권세에 복종하며 형제를 사랑하고 비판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가르칩니다. 바울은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라고 권면하고 있죠. 이렇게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워졌기 때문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로마서 이 마지막 15장 16장에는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 것에 대한 말씀을 합니다. 바울은 15장에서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라고 권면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주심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를 accept해야 되고 용납해야 돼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권면을 끝으로 바울은 로마를 거쳐 서바나로 가고 싶다는 뜻을 전하면서 이 로마에 언젠가 방문할 것이라고 인사를 합니다. 이후 16장에서 바울은 여러 지체를 교회 지도자로 그렇게 추천하면서 문안 인사를 남깁니다. 그 중에는 브리스가와 아굴라처럼 익숙한 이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이들도 더 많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헌신했던 사람들, 알려지지 않은 무명의 사람들을 포함해서 우리가 익숙치 않은 그 이름들을 통해서 무엇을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헌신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자, 우리 로마서를 통해서 특별히 바울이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새 사람이 된 자들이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데요. 이 로마서 후반부에 나오죠. 첫째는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흠없이 드리는 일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분별하고 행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죄 가운데 놓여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고 그분과 연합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의 능력을 의지하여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다라는 사실, 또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분을 기뻐할 수 있는 존재들이라는 것을 이 로마서 서신을 통해서 그 당시에 이 유대인과 이방인들에게 또 오늘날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 동안 성경 읽기와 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읽은 가운데 감동과 깨달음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 감동을 여러분 적어 보시고 또 감동을 한번 오늘 이 시간에 묵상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더 나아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성경 통독, 우리 다음 주에는 고린도 전서로 우리가 읽게 되는데 여러분들 계속해서 함께 동참하심으로 이 사순절 기간을 지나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